여러분들 존경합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저는 나이가 몇 살 안 됐습니다마는 6.25 이후에 나라가 이렇게 위기에 처한 적이 없습니다. 우선 여당만 해도 당정이 화합이 안 되고, 그리고 지역 간의 갈등이 가장 심하고 여야 간의 갈등이 심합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나라가 망하고 죽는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한번 먼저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뭉치자! 뭉치자! 우리가 오늘 이런 데 모여서 이런 집회를 할 수 있는 것은 귀신 잡는 해병이 서부 오해도를 잘 지켜주고, 그리고 강화도 김포반도를 포함한 전망을 잘 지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청래 박지원이 귀신 잡는 해병대를 발로 짓밟아서 사기를 떨어뜨렸습니다. 이 정청래 그대로 내버려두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귀신 잡는 해병대 100만과 그리고 안보단체가 모여서 8월 10일부터 정청래 박지원을 내쫓는 그런 집회를 마포 정청래 집 앞에서 8월 10일부터 90일 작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90일이 아니라 정청래를 내쫓을 때까지 계속 할 겁니다. 여러분 지지하시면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종찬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8월 15일 날 건국절 행사를 하는 것을 마다하고 종북 좌파들과 따로 행사를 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반역행위입니다.
맞아요.
이거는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화요일 날 안보단체가 광복회 앞에서 큰 집회를 했습니다.
이종찬 광복회장은 즉시 사퇴하라!
사퇴하라!
그리고 1년에 25억씩 국고 지원을 하는데 이거는 과거의 중국까지 광복회에 지원한 그러한 국고를 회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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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지난 8월 15일 날 수백만이 여러분들 여기 다 오셔서 집회를 하고 삼각지까지 우리가 역사 이래 어마어마한 그런 행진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중동을 포함한 언론에서는 한 줄도 안 썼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런 괴담, 가짜뉴스 이런 것이 들끓고 있는 것은 조중동을 포함한 언론의 책임입니다. 이 보도를 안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전 국방부 장관을 만나서 우리가 광화문 집회를 했다 그러니까 아이 그런 일이 있었냐고 알지도 못한다 이게요. 이 조중동을 포함한 언론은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언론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지금 똑바로 보도를 하는 것은 자유일보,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하시는 TV, 이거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마을 천만이 자유일보를 전부 오늘부터 다 보시고, 그리고 한 사람만 더 요청을 해서 자유일보를 보도록 우리가 활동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애국입니다. 이렇게 활동을 하신다면 여러분 큰 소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큰 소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선거에 우리가 신성한 투표를 한 것을 도둑 맞았습니다. 곳곳에서 부정선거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이것은 경찰, 검찰이 수사하는 척만 했다 이게. 이거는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됩니다. 제가 강력히 건의합니다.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모든 수사기를 통해서 부정선거를 밝혀내서 이 가짜로 당선된 국회의원을 쫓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를 해산시켜야 됩니다. 국회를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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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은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이 광화문에 모이는 수백만 우리가 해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